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28th of June 2025, Satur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Alphabet and 루닛 and 뷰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알파벳이 토요일 새벽에는 조금 올랐습니다. 2.20% 올랐고 애프터 마켓에는 0.03% 떨어졌는데 최근에 좀 안 좋은 소식들이 연이어 있었죠. 일단은 유럽에서 과징금 6조 5천억 일단 패소 판결을 받았고 아직은 좀 3심이 남아있긴 합니다만, 그리고 미국에선 독과점 재판이 이제 계속 진행 중이죠. 다만 지금 AI 로봇 시장 쪽에서는 알파벳이 상당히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 운영 체계를 놓고 지금 구글하고 그 다음에 테슬라, 그 다음에 엔비디아가 가장 앞서 나가고 있다고 하는데, 미래 성장 동력이 큰 만큼 잘 준비를 해서 지금의 악재를 조금 털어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루닛이 이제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네요. 금요일날 2.51% 장중에 올랐고 애프터마켓에서 상승폭을 조금 확대해서 3.09% 올랐습니다. 지금 올해 매출이 357억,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610억, 아직도 R&D 쪽에 투자를 많이 하니까 큰 폭의 마이너스를 거두고 있고, 매출은 그래도 857억이면 꽤 많이 올랐습니다. 외국인 지분은 9.38%고요. 지금 2022년에 코스닥에 좀 상장이 됐고요. 코스닥 순위는 지금 34위 정도 됩니다. 카이스트 출신 6명이 2013년도에 만들었고요. 암 정복을 위해서 AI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5,700개 병원에 벌써 진출을 했다고 그래요. 루닛 인사이트가요. 그래서 암 진단하는 게 이제 71%, oncology라고 그래서 종양 쪽 29% 이렇게 되는데, 지금 주가가 최근에 조정을 많이 받은 게 이제 회사가 아직까지도 적자폭이 크다 보니까 CB를 이제 예전에 대규모 발행을 했었는데 그 물량들이 이제 계속 주식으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좀 부담이어서 주가의 급등에 좀 제동이 걸린 형편이고, 앞으로 이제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매출 증가폭이 좀 더 커져서 영업 적자가 대폭 줄어든다든지 흑자로 전환되면 다시 본격적으로 좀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글로벌 파트너사들이 상당한 기업들이 있습니다. GE 헬스케어나 필립스, 후지필름 이런 회사들이 글로벌 파트너사고, 지금 제약바이오 쪽으로는 아스트라제네카하고 머크하고 여러 가지 협력을 진행시키고 있습니다. 앞으로 이제 뭐 어떤 계약이 나오게 된다면 상당한 좀 주가의 수혜를 받겠죠. 일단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뷰노는 이제 루닛을 있는 어떻게 보면 AI 진단 쪽으로 AI를 활용한 그런 기업인데요. 금요일 날은 살짝 떨어졌습니다. 1.17% 장중에 떨어지고 애프터마켓에서는 하락폭을 좀 줄여서 0.23% 떨어졌고요. 근데 이제 좀 애널리스트들 중에서는 뷰노를 상당히 좋게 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. 그 이유가 일단은 적자를 대폭 줄였습니다. 작년에 지금 매출이 259억, 영업이익이 적자가 마이너스 125억인데 올해는 예상 매출이 415억, 영업 적자가 마이너스 3억. 그럼 잘하면 break even도 날 수 있다는 건데, 그래서 상당히 안정성이 좀 돋보이는 회사다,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채 비율도 62.49로 굉장히 안정적이고요. 2014년도에 회사가 시작이 됐고 2017년도에 사명을 변경을 했습니다. 지금 상장된 지는 한 2년 정도 됐고요. 딥러닝을 통해서 의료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고, 딥카스라고 이게 이제 환자들 대상으로 심정지 예측 가능성을 하고 있는데 이걸 이제 매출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딥카스가 3분기에 미국 FDA로부터 인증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, 이게 만약에 인증이 나온다면 미국에 본격적으로 진출하면 상당한 매출을 또 올릴 수 있을 것이다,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지금 이제 박찬대 의원하고 정청래 의원하고 굉장히 지금 대결이 뜨거운데요. 한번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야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영어 과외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